자, 그 백이십삼 페이지. 저기 엑서사이즈 이 번부터 숙제로 냈는데, 자, 일단 들어가는 거 순서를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요, 어, 아이고, 어, 두 번째는 nice, 세 번째는 색깔이죠. black, 사 번은 재료, leather, 마지막에 명사 jacket 이렇게 됩니다. 다음 거, 두 번째는 역시 시작은 a로 시작하죠. 하나의란 a, 그 다음에 어떤 거? 슬픈, 기쁘고 슬픈 이거 이 번 sad, 그 다음에 French, 국적, 자, French, 마지막 film 사 번, 마지막 명사로 끝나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은요. 마지막은 역시 tables로 끝나겠죠. 맨 마지막. 일 번은 몇몇이라는 some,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크기 big, 그 다음에 모양인 round, 마지막 tables.
B.
사 번은 역시 a, boy는 맨 마지막이겠죠. 그 다음에 자, 뭐가 될까? 이상한 strange, 그 다음에 크기 little boy가 되겠고, 마지막은요. 맨 마지막에는 타워로 끝날 겁니다. 명사로. 그리고 시작은 항상 관사가 있으면 a나 the나로 시작하니까 the가 있으면 일 번. 그 다음에 아름다운이란 beautiful, 그 다음에 오래되고 새롭고 신구라 그러죠. old 삼 번, 마지막 tower 사 번으로 문장이 이루어집니다. 이거는 이제 틀리신 분들은 이 위에 있는 요거 순서를 잘 보시면 이것만 보면 틀리지 않아요. 아마 실수일 가능성이 크니까 이거를 확인하셔서 해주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각각의 품사. 자, 여기서는 형용사가 되죠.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두 번째는 매우 빠르게라는 부사입니다. 세 번째도 나는요, 잠자리에 일찍 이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사 번은 그런데 early라는 단어가 bird라는 우리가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는 다 뭐야? 형용사죠. 그래서 이때는 형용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오 번에도요, hard 다음에 worker라는 명사를 꾸며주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때도 형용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육 번은요, 매우 열심히 해쓰는 부사가 되겠죠. 자, 이 형용사는 동그라미 안 쳐야 되는 썼네, 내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 자, 이거는 그냥 체크하고 우리 하겠습니다. lately, 이 번은 hard, 삼 번은 hardly, 사 번은 nearly, 마지막 오 번은 late입니다. 틀린 거 번호?
사,
일 번, 일 번과 사 번.
사,
자, 우리가 late의 뜻은 두 가지 있죠. 늦은, 그 다음에 늦게. 자, 나는요, haven't seen. 현재 완료라 그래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pp. 기억나요? 현재 완료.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언제까지?
지금.
지금까지를 나타냅니다. 자, 이때는요, 늦은이나 늦게를 나타내는 late보다는 lately의 뜻은 최근에 라는 뜻입니다. 최근이란 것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나타낼 때 쓰거든요. 이때는 lately란 최근에가 가장 알맞겠습니다. 최근에 미스터 왓슨을 본 적이 없다라는 의미로 사용하는 겁니다. 사 번 봅시다. near는 근처의 또는 뭐 가까운 뭐 이런 의미인데 nearly는 그것과 전혀 상관없이 거의 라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우리가 almost랑 같은 뜻이라 그랬거든요. 나는요, three minutes니까 삼 분입니다. 삼 분. 아, 나는이 아니고 약 삼 분 걸렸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는데. 그럼 이때는 가까운이보다는 거의라는 의미의 nearly를 쓰셔야겠죠. 자, 이거는 내용상에 들어가는 거랑 그 해석상 맞아야 된다는 거. 자, 옆으로 가겠습니다. 음, 엑서사이즈 사 번. 자, 각각 뭐뭐 바로. 그 다음에 아이고, 그냥 넘어가군요.
삼 번은요?
미안해요. 삼 번. 어색한 부분 고쳐 쓰는 거. 일단 첫 번째는요. 이 hardly의 뜻이 뭘까요? hardly.
거의
거의,
거의 뭐뭐 하지 않다죠.
뭐,
그럼 캐서린은 주얼리라는 게 뭡니까? 주얼리.
보석.
보석,
보석들을 착용하다라는 게 wear인데 거의 착용하지 않는다. 딱히 틀린 게 없어 보이죠? 이 문장은 맞는 문장이에요.
응.
자, 두 번째 거. 자, highly란 단어 뜻 혹시 아시는 분? 아주.
대단히,
그렇죠. 매우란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글이요, 공중에 높이 날고 있다란 말로 높이란 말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좀 잘못됐죠? 이거 안 맞죠? 그럼 뭘로 바꿔야 돼, 이거는?
하이,
그냥 high로 바꿔야 됩니다. 자, 삼 번. 나의 가장 좋은 친구는요, closely to me. closely 뜻이 뭐야? closely.
명리,
그렇죠. 자세히란 뜻입니다. 나에게 자세히 삽니다. 어, 이거 언어가 좀 문제 있는 거죠. 가까이란 말 쓸 때는 뭘로?
close,
그렇죠. close로 바꿔야겠죠. close. 가까이니까. 근처에, 가까이에. 사 번. 그 영화는요, 어, 최근에 본 적이 있습니까? lately란 단어 아까 앞에서 했네, 우리가. 최근에란 말이죠, 이게.
네,
이것도 딱히 잘못된 게 없어 보이고. 이건 일단 X가 아니고 O. 그 다음에 near 뜻 뭐야, near. 가까운, 가까이인데 거의 ten thousand이니까 만, 만 명의 사람들이 콘서트에 왔다라는 말로 일단 거의란 말을 쓰고 싶어요.
가까이,
거의.
그러면 뭐가 돼야 돼?
Nearly.
Nearly.
그렇죠. nearly가 돼야겠죠. 자, 이거 틀렸다는 거. 자, 이렇게 써야 되겠고. 자, 다음. 다음은 여기서 적어드릴게요. 바로. 그 다음에 거의 뭐뭐하지 않았다. 그 다음에 세 개 쳤고, 그죠? 그 다음에 사 번은요, 짧게 던졌다. 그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는 가까이라는 뜻으로 쓰는 거. 육 번은 자세히입니다. 이 단어들이 각각 지금 여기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거든요. short는 짧은이지만 shortly는요,
곧.
곧, 뭐 바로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shortly after you left는 곧, 뭐 이후에 당신이 떠나고 곧 이런 뜻이 됩니다. 바로, 곧. 이해되시죠?
네.
그 다음에 거의 뭐뭐하지 않다 우리 배웠죠? hardly라는 단어 자체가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이 부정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때는 hard죠, hard. hard가 우리가 부사로 쓰는 hard는 세게 이런 뜻입니다. 또 열심히라는 뜻도 있어요. 열심히도. 그 다음에 이제 short는 우리가 짧은 또는 짧게라는 뜻입니다. 라이언은요, 그 공을 짧게 던졌다라고 이때는 동사, 던지다는 동사를 수식하기 위한 부사로 쓰인 겁니다. 짧게. short가 짧은이라는 뜻도 있지만 잘 적고 있으시죠? 그 다음에 여기는 두 개죠. 가까운은 close, 또 가까이도 close. 하지만 close, 아이고, closely는 자세히란 뜻이라고 우리가 요거, 요거 특히나 잘 구별하셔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자, 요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거의, 여기도 적어버릴까요? 음. 거의 뭐뭐 할 뻔했다.
할,
왜요? 어?
hardly.
거의가, 아, hardly는요. 여러분, hardly는 아이고, 잘못 알고 있어요. 거의 뭐뭐 하지 않답니다. 부정어라고, 이거는 부정어. 이 자리에 hardly 써버리면 나는 거의 난간에서 떨어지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안 되겠죠? 이거 hardly 쓰시면 안 됩니다. 이때는 거의라는 말로 정말 nearly를 쓰시면 됩니다. nearly. 거의. 전혀 다릅니다. nearly. 알겠어요? 거의. 아, 그래도 여러분 혹시 헷갈릴 수 있겠네요. hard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부정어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 이거 거의만 보고 그냥 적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네.
알겠죠? 그 다음에 가까운 미래. 이때는 가까운이니까 near future입니다. 요거랑 요거랑 구분 잘 하세요. nearly는 거의, near 는 네?
Close가 안 돼요. Close.
그냥
아, 가까운 미래를 close future요? 아, close future.
안 되죠, 그거는.
Close future라는 거는 선생님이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근데 둘이 뜻이 똑같잖아요.
네, 같잖아요.
near랑.
아, 그래요. 그럼 정정할게요. 앞으로는 가까운 미래란 말은 near future라고 항상 쓰세요.
그건 지금 맞죠?
아,
그러니까 방금 말한 것처럼 close future가 아니고 near future가 맞다고. 예? 알겠죠? 여러분이 그거는 이제 한국말만 보고 적는데 close future란 말은 못 들어봤어요, 선생님이. 그 다음에 최근에 아까 recent, 그렇죠.
lately,
recently가 최근에라는 뜻입니다. 아, 우리 책은 그거 말고 미안합니다. 내가 딴 거 봤어요.
lately,
네.
lately를 써야겠네요. recently는 같은 뜻이긴 한데 우리 책에는 이 late란 단어에 ly가 붙은 lately 써야겠죠? 거, 뭐 최근에라는 뜻으로. 다음. 자, 대단히 성공한, 대단히라는 말로 다른 말로 아주 성공한, 그럼 뭘까?
아이, 아이,
그렇죠. highly successful 이라고 쓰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음, 자, 되셨어요? 자, 넘어갑니다. 자, 요거 두 개는 내가 했고, 그럼 뒤에 거 쭉 연속해 쓰겠습니다. 이때는 뭘까? such 삼 번, 사 번은 so, 오 번 so, 육 번 such. 틀리신 거.
오,
어,
어? 오 번, 삼 번? 여러분, 우리가 such하고 so의 차이가 뭐라 그랬어요? 뭐가 뒤에 들어가 있고 없고.
뒤에,
명사.
뭐라고요?
명,
다시 우리 저기 윤진이가 해보세요. 무엇에는 이게 들어가 있어야 되고 무엇에는 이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such에는 이게 꼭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어.
아니요. 선생님 수업할 때 뭐 들었을까요? such는 a가 아니라 뒤에 반드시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 뭡니까?
명.
명사입니다. 이게 들어가 있고 앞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우리가 중요치 않아요. 뒤에 명사가 들어가 있느냐. 그러면 반대로 so는 명사가 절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알겠어요? 그럼 명사 뺀 나머지 거니까 so는 그래서 형용사 또는 부사를 쓰는 거예요. 구분하려면 명사가 들어가 있느냐 들어가 있지 않느냐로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such 뒤에 people 보여요? such 뒤에 snack. 선생님, 여기는요. tired는 뭐야? 피곤한이란 형용사죠. 그런데 그 뒤에가 뭐가 붙었어요? after는 뭐뭐 이후래란, 이거는 지금 문장이 아니죠. 전치사예요. 여기까지는 따로예요. 다음 것도 for부터 long time까지는 다른 단어예요. 그러면 뭐만 붙었어요? 그때 앞에는 quiet, 조용한이라는 형용사만 붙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를 적을 때는 so를 적고 뒤에 이렇게 명사가 들어가 있는 경우는 such를 적고 이걸로 구별하는 거죠. a가 들어가 있고 안 되고. 와.
자, 그 뒤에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so와 such를 쓰는 그 기준 개념 아시겠죠?
네.
뒤에 명사가 들어가 있느냐 있지 않느냐로 구별을 우리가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는요, 자, joke라는 게 농담이란 명사죠.
네.
명사, 명사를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 번도 보면 hard job에 job이라는 게 명사입니다. 그죠?
네.
man도 마찬가지야. 그런데 afraid란 단어는 두려운이란 얘는 뭡니까? 그냥 형용사죠.
네.
그리고 early도 일찍이라는 뭐 부사. 그 다음에 popular도 인기 있는이라는 형용사. 지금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앞에 이 세 개는 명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so와 such 중에 뭘 써야 됩니까?
Such.
당연히 such를 쓰겠죠. Such. 세 개 다 such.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뭘 적습니까? 명사를 적습니다. 그러면 joke, 두 번째도 job, 세 번째도 man. 자, 중요한 건 그 앞에, 이 앞에 들어가는 게 관사가 있으면 관사를 적어야 돼요. 관사란 건 a나 an을 말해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이 이제 명사를 꾸며줄 뭐가 그 뒤 들어갑니까? 형용사. 이 형태. 그리고 우리 문장에서 지금 funny라고 하는 형용사 들어가 있죠?
네.
자, joke는 셀 수 있습니까? 없어요? 농담. <clears throat> 셀 수가 있습니다.
어, 네.
농담은 셀 수가 있습니다. 영어에서. 그래서 such a funny joke라고 쓰셔야 됩니다. job도 셀 수 있습니다. 힘든 일, 어려운 일. 그래서 such a hard job 이라고 쓰시면 되겠고, 남자나 사람은 셀 수 있죠.
네.
such 이때는 old man이니까 그렇죠.
On.
아이오 이때는 모음이니까 an old man이라고 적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네.
구분하는 방법. 하지만 뒤에는 이제 보다시피 전부 형용사나 부사만 있기 때문에 so afraid, so early, 마지막도 so pop, 아이고, so popular 이렇게 적으시면 끝이 나겠죠. 자, 윤진 이제 정확하게 이해됩니까? 어떨 때 so, such를 쓰고 어떨 때 so를 쓰는지, 뭐가 있고 없고, 뭐가 있고 없고, 명사가 있고 없고로 구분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하나 남았죠?
네.
주의해야 될 부사. 자, 이거는 바로 적어드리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still, already, 사 번 still, 오 번 already, 육 번 yet. 틀린 거 번호 삼 번.
음,
저도 삼 번.
그들은요, Still, 아직도 뉴욕으로 떠났다? 뭔 소리입니까? Still이, still이 여전히 아직도라는 말로 쓰는 것은 긍정문이나 의문문에 쓴다 그랬죠. 그럼 긍정문인데 떠났다가 have left. 아직도라는 말은 안 맞는 것 같은데 이미라는 말이 맞지 않을까요? 이거를 틀리신 분들은 조금 생각을 다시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또 있어요?
사 번이요.
사 번이요? 도대체 왜 사 번이에요? 우리가 yet는 내가 앞에서 말했는데 yet는 어떤 경우에 쓴다고? 의문문에서 쓸 때나 이미, 벌써, 아니면 부정문일 때는 아직이란 뜻인데 여기서 긍정문은 나와 있지도 않는데 도대체 왜 이걸 썼어요?
잘못 봤나 봐요.
선생님이 지금 마음 같아서는 가서 선생님이 작은 주먹으로 알밤한데 쾅 해주고 싶은데 지금 참고 있어요. 그죠? 음, 오, 갑자기 화가 확 올라오네요. 자, 다음 갑니다. 이거는 영작이기 때문에 문장 넣어서 해드린데, 자, 뭐뭐 구했니란 말, 이거는 물어보는 말이거든요. 근데 여기에는요, 여러분, 여러분 좀 어려울 수 있어요. has 플러스 피피인 현재 완료가 사용되어 있어요. 현재 완료. 자, 여러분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have나 또는 이 has 플러스 피피라고 쓰는 이걸 우리가 현재 완료라고 배웠어요. 현재 완료는 어떤 행동이 과거에서 시작돼서 언제까지? 지금까지 나타냅니다. 그럴 때 쓰는 이 have나 has는 마치 우리가 뭐 취급한다? 조동사 취급한다 그랬습니다. can처럼. 그럼 물어보는 말을 만들 때는 이 has나 have가 문장 맨 앞으로 가겠죠.
네.
그래서 물어보는 말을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has가 문장 맨 앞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주어.
빌.
그렇죠. Bill. 그 다음에 그렇죠.
Found.
found라는 find, found, found에 이 found가 들어가죠. 그러면 Bill은요, 과거 지금까지 해서 찾았니? 라는 말입니다. 뭐를요?
어.
새로운 a new
뉴.
New job.
job. 자, 중요한 거. 물어보는 말이죠. 물어보는 말에 이거는 뭡니까? yet의 뜻은 이미, 벌써란 뜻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저 우리 저기 아까 나한테 꼴밤 꿀밤 쾅 맞을 아이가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
네.
부정문일 때는 아직의 뜻이고 yet가 물어보는 말일 때는 이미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음, 그 다음 두 번째. 이미 떠났다. 이때 yet 쓰는 사람은 하면 안 돼야지, 그죠? 왜? yet는 의문문하고 부정문일 때만 쓰지. 우리가 그냥 일반 문장, 그 기차는 그러면 the train 역시 이것도 지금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has 플러스 피피죠?
네.
자, 그래서 그대로 문장 쓰면 has left. 뭐를요? The station, 그 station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라는 말로 already를 쓰고 싶어요. 자리는 바로 현재 완료인 has랑 left 사이에 has already left the station이라고 쓰시면 알맞는 답이 됩니다. 삼 번. 너의 동생은 아직도 자고 있니? 아직도 자고 있니? 물어보는 말이죠. 자, 이거는 보니까 지금 뭐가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거 알아두세요. 잠자리에 있다란 말로 be in 뭐 bed. 그럼 잠자리에 있다는 말이 아직 자고 있다는 뜻이에요. 물어보는 말로. 그럼 물어보는 말로 만들려면 비동사를 맨 앞으로 보내야겠죠. 그래서 뭐 is 주어는 your brother, little brother, 너의 동생 brother.
Little
물어보는 말이니까 in bed 하고 물어보면 되는데 아직도 라는 말입니다. 그럼 뭘 쓰면 될까요?
Still.
그렇죠. 어디다 쓰면 될까요? Is your little brother still in bed? 이렇게 쓰시면 알맞겠습니다. 왜? 이 부사기 때문에 동사하고 주어 사이에 못 넣어요. 뒤에 넣는 게 가장 알맞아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요. 쌤은요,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못했다라는 것은 보다시피 뭡니까? not이 들어가 있는 부정문이죠. 자, 아직 못했다. 자, 뭘 써야 됩니까?
네?
뭘 써야 됩니까? 왜 너한테 물어보는지 알아요?
네.
음, 뭘 써야 될까요? yet를 써야지. 왜? 부정문일 때 아직이란 말로 쓰는 게 바로 yet입니다. 예? 물어보는 말일 때는 이미란 말이고 긍정문은 없다 그랬어요. 예? 아까 너, 너가 그걸 틀려서 그랬어요, 선생님이. 자, 그러면 쌤은 쌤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여기서도 역시 현재 완료죠. Hasn't decided. 뭐를요? 자, 무엇을 선택할지이죠. What to choose. 마지막에 아직이란 말로 yet. 이때는 얘하고 뭐하고 이 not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아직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 부정문에. 마지막! 엄마는 이미 아십니다. 이때 이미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already 있, 있죠. 그러면은 뭐야? Her mom 여기 지금 알다란 말로 knows라는 것을 쓰네요. 그죠? 뭐를요? That 접속사 that입니다. 두 문장 연결해주는. 자, 내가 가장 아끼는 그녀의 earrings, earring을 잊어버렸다는 사실을. 그러면 문장은 주어 I, 그 다음에 I've lost 여기까지. 그녀의 her 가장 좋아하는 favorite 귀걸이 earrings. 근데 이미 잃어버렸다는 말을 쓰려면 어디 쓰면 될까요? 여기다 쓰면 되겠죠. Already. 왜? 일반 동사보다는 앞에 들어갑니다. 부사기 때문에.
헐 하나인데요.
응? 아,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가 그냥 mom인가 봐요. 대문자로. 대문자로 mom을 쓰면 엄마란 뜻입니다. Mom already knows that I've lost her favorite earrings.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때요? 여기까지 다 이제 이해됐습니까? 여기 있는 거 전부 외워야 되는 것들이 주로다 보니까 이거는 헷갈리지 않아야 됩니다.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한번 뭐 끊고.